momsboard.
출동 일일구.
도와줘요. 일일구.
불이 더 커지기 전에 얼른 꺼야 해. 모두 몇 개의 불을 꺼야 하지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다섯 개의 불을 꺼야 하네. 두 개의 불이 꺼졌어. 이제 몇 개의 불이 남았지?
일, 이, 삼, 사, 오, 오. 모두 다섯 개의 불이 있었어. 동글이는 몇 개의 불을 껐지? 일, 이, 이. 동글이는 두 개의 불을 껐어. 그럼 오에서 일을 빼면 몇 개지? 일, 이, 삼, 삼. 이제 남은 불은 세 개야. 조금만 더 힘내면 모든 불을 끌 수 있어.
좋아! 세 개만 더 끄면 된단 말이지. 얼른 나머지 불도 꺼야겠어. 휴, 드디어 다섯 개의 불을 다 껐어.
잘했어, 동글이 소방관. 잠깐! 노래도 듣고 가야지.
소방차가 달려간다. 빨간 불을 끌어가요. 용감한 소방차.
삐뽀삐뽀 출동해요. 위험한 곳 달려가요. 모두 모두 도와주는 우리 소방차. 출동 일일구. 물이 쏴 나와요. 불을 꺼요. 하나 둘 셋 쏴 쏴 불이 꺼져 안전해요. 고마운 소방차. 삐뽀삐뽀 출동해요. 위험한 곳 달려가요. 모두 모두 도와주는 우리 소방차.
momsboard.
구독 버튼 꾹! 좋아요도 눌러줘.